할렐루야! 사랑하고 보고 싶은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먼저 주님의 은혜와 넘치는 사랑, 감사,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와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동행교회는 지지난주에 창립 27주년 감사 예배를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보고 싶은 많은 성도님들이 볼 수 없어서 매우 안타까운 생일 잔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헤아릴 수 없는 뜻밖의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상황을 목사로서 많은 고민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그 뜻을 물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먼저 제가 초심을 잃어버린 것들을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1993년 11월 4일 천막교회를 개척하였을 때 그때의 순수한 마음, 그 초심의 마음을, 주님과 처음 사랑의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저도 모르게 교만하고 자만했던 것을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목사로서 영혼을 섬기고 사랑함에 있어서 너무 많이 부족했음을 회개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자신의 면류관이라고 자랑했습니다. 목사의 생명은 성도님들인데 그 영혼 하나하나 돌봄과 기도함에 있어서 생명을 걸고 최선을 다했는가를 반성해 보았습니다. 많이 부족했음을 시인합니다. 사랑하고 보고 싶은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다음 주는 2021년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저는 2021년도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리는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청교도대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를 타고 대서양을 횡단했던 그들은 처음 농사를 지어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은 한없는 눈물과 감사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들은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지금 많이 힘들지만 우리도 이번 추수감사절에 다 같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모두가 다 주님의 교회에 다 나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스크를 쓰시고 방역을 철저히 하시면 더 이상 교인의 아픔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 생일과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먼저 초심으로 돌아가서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자랑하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종교 개혁자들이 외친 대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목회자로 남은 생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님들을 섬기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고 매진을 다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병마로 힘드신 시간을 보내시는 성도님들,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소외당하고 힘든 밤을 보내시는 분들, 또 약하신 분들을 심방하고 기도하는 일에, 목양하는 일에 제 생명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고 다음 세대의 꿈과 비전을 이루는 그 일에 개척자의 정신으로 디딤돌 역할, 밑거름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가지 부족하고 또 제 불찰이 많이 있었음을 압니다. 여러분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저로 하여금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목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주기철 목사님이 하신 말씀 일사각오와 여주동행이라는 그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도 남은 생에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처럼 그런 목회를, 생명을 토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보고 싶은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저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이렇게 눈물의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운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다 보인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제 눈에 맺힌 눈물 방울 뒤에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모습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동우야, 건호야, 희진아, 수진아, 진서야, 민서야, 지혁아, 태빈아, 주원아, 성준아, 예준아, 예찬아, 재은아, 상원아, 신다은 학생, 홍준영, 홍준혁, 강준호, 강춘영, 정훈이와 정호, 그런 많은 친구들, 정윤영, 정예림, 유지혜, 유지웅, 하나님, 그리고 많은 친구들 많이 많이 보고 싶구나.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모두가 다 교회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우리 함께 예배를 한번 드려보자. 우리 민주야, 한번 나와라. 같이 예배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목회 각오로 이 찬송을 대신하고 이 편지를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해 내 하나님, 이제는 예수님만 내 자랑 삼겠어요. 나의 남은 인생길 주와 걸어가면서 예수님 복음 위해 굳세게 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 다 같이 우리 교회에 모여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립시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아멘.